와, 이거 수리 중이네. 아, 이 일을 어떻게 해? 아, 이 층을 올라가야 되는데 가면 어떻게 되냐? 아, 답답하다. 아우, 계단이네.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안녕하세요.
어? 어디서 많이 뵙기는 뵀는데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아, 저 저번에 장애인 교육, 장애인 채용 교육 받을 때 하- 선생님께 배웠는데 기억 못 하세요?
어. 아, 그래요? 아, 이제 기억난다. 예, 어. 근데 오늘 어쩐 일이에요?
아, 저번에 강의 들어가지고 너무 좋았거든요.
어. 어. 아.
그래서 오늘 이렇게 선생님과 막 이렇게 함께 하면서 장애인 체험 같은 거 해보려고 왔어요.
아, 한번 해보시려고? 아, 좋은 생각이에요. 그러면 오늘 저하고 같이 한번 그 돌아다니면서 네, 한번 체험 한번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휠체어 타는 장애인들을 돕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냐면 휠체어를 펴고 접는 것을 알아야만 되겠죠.
어, 피고 접는 법이 따로 있는 거예요?
어, 그렇죠. 먼저 발판을 양쪽으로 접고 난 다음에 방석을 잡고 위로 당겨주면 접어져요. 쇠 부분을 그대로 눌러주면 펴지죠.
네.
어. 그러니까 항상 발판을 내려주고 혜선 씨가 앞에 와가지고 다리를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 잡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발로 올리고 내가 이렇게 하면은 뒤에서 들어서 올려주세요.
이렇게요? 아, 네.
하나, 둘. 오케이. 방향으로 생각하면 돼요. 자, 잡고서 이런 식으로 내려주면 돼요. 어. 자, 경사로로 올라갈 때는, 어, 아닙니다. 경사로 올라갈 때는 그냥 밀어주시면 돼요. 그냥 밀어주시, 계속 밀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자, 앞바퀴를 들고 눕혀서, 상체를 뒤로 눕혀서 이런 형태로 내려오면 됩니다.
공간에서 제가 문을 열면 어떻게 돼요?
음, 부딪히네요.
부딪히죠?
네.
그러면 이 공간으로 휠체어가 들어올 수 있어?
못 들어올 것 같은데?
못 들어오겠죠.
이렇게 한 사람 오기도 힘든데.
어, 이게 지금 혜선 씨가 걸어오기도 힘들잖아요.
네.
근데 이 공간에서는 지금 뭐냐, 장애인이 휠체어를 가지고서 도저히 내, 내릴 수가 없죠.
네. 그래서
여기 장애인 주차장에 오니까 공간이 어때요?
넓은데요?
훨씬 넓죠?
네.
그래서 이렇게 딱 문을 열어도 휠체어 한번, 저 휠체어 한번 갖고 보실래요?
네.
넓, 공간이 넓으니까 제가 원활하게 이렇게 내릴 수가 있잖아요. 그죠?
네.
근데
오늘 박준영 쌤과 함께하면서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던 하루였다. 그 전에는 장애인들이 있어도 돕고 싶은 마음이 있었지만 돕는 방법을 몰라서 도울 수가 없었는데 오늘 방법을 배워보니 도움을 주는 것이 어려운 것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다. 앞으로는 장애인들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 선뜻 나서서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다. 정말 오늘은 유익한 하루였다.
가로질러 들판 산이라면 어기여차 넘어주고 산아.